와 wow. 문이 문이 시앙 폰토 뱅크 응암. 무안. 아 무안 무안 어 문이. 시앙 퐁토 아바 무안. 무안 문이 시앙 아토 응암. 무무 วันกี้เขอยากว่าวว้ดียวว้าอยเห็นันีโอ้โอัตโนมัติวาเห็นลเอยอก่วาเห็นทนัก <laughs> ไปอันโนมัติขึกันตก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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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ใจเธอ 何も。 진짜 맛있어요 이거 셉햄버어 또니 쓰냥 유요래 파라이 라이타유유타방 okay <laughs> okay first 액팅 와, 액액 음. 와, 어액 타마사 와, 음. 아, 와우, 아빠, 오케이, 컵자이들 Member. 네 와. 오. 그 좀비. 오 뱀니 뱀니. 니 방가. 와. 뱀. 뱀 오. 오. 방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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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금우한>. 원 티슛. <laughs> 보통 잡카당า땅꽁ตลอ린 게임 제이제 장비인데 가져가서 이렇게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예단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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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런봉 아, 청국장 먹으러 한번 와봤습니다. 유경이네 맛집 라오스에 있는 청국장 맛집. 제가 먹어본 청국장 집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아, 유경이 맛집... 이오 청국장에... 오, 여기 있네? 고등어 예, 같이 나오는데? 지금 고등어 나와요. 아 그래요? 어 네. 그러면 청국장 정식 하나에요어 네. 저희 계란말이 하나. 예, 네. 요 할게요. 네. 어, 어 맛있어 보이는 게 많네. 누군지 된갈비 이야 청국장을 먹으러 왔습니다. 원래랑 같이. 청국장 정식이 2 0만 끼? 그냥 청국장은 14만 개이네. 거 어, 방트아. 거의 마이니 천국장 빼와 천국장 칼칸, 로사 칼칸 까삐. 까삐. 어, 파산한, 어, 심봉 레, 어, 와우 값 거의 하이네. 로사 뺀 다이. 유니와? 아, 유니, 유니셉, 거의 썩래요. 아, 흐하나, 벙크 희한. 아, 때와 하나하 벙크 러 반찬이 나왔습니다. 와, 반찬. 한국, 오랜만에. 한국 스타일 반찬. 이야, 너무 좋은데? 예. 오, 역시 흥미밥. 살짝 야, 들어가 있네요. 아청국장이 나왔습니다. 와청국장 이야 그리고 요거는 고등어 깨끗한 거. 오케이 와? 네. 어. 그간 투어. 투어. 투어나오. 투어나오? 거의 뭐 투어나오. 투어나오. 요 아. 어. 아. 한 아. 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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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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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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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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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컵자이드 오케이, 컵자이드 어, 오케이. 신봉, 신봉. 신봉, 신봉. 전국장. 음. 세와 어, 음. 파디 와 오. 아니. 일본. 음, 매매매매. 유라미 미크강아. 어. 잘 먹네. 오! 똑같티 오. ี่อ๋อปกติ 아, 카ู่카๊วย 거의 막เด็กคือกันอเรนนี่ค 아니 음. 아, 아니น아่อยกันอเ 아, นน 아, 아. 1 0 퍼센트 가맨 처음에 먹은 바닥. 어 맨. 아니 아보카디 응아이 응아이. 어, 투어킹 응아이. 어, 오케이 오케이. 네. 리디디 네. 와우. 네. 오케이, 네. 컵차이 깜짝이들 네. 아. 와우. 이야, 계란말이. 와, 계란말이 맛있겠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야, 진짜 싫어하지 않아요? 토니. 네. 청국장어청국장아 어, 청국장. 음. 좋아 좋아. 아, 아, 아. 오랜만에 먹네요. 네. 아아잘 어, 먹네. 어, 다행이다. 파미와양방미 김, 토니, 김가람이, 남자 오케이와 응. 계란말이 같이 응. 음. 헌, 라방 헌, 헌, 디디디디 어, 잘 먹어, 너무 좋아 어, 겁자이드 아, 어, 진짜 오랜만에 먹었더니 와, 살겠다, 살겠어. 아, 역시 한국 음식을 가끔씩 먹어 줘야 돼요. 예. 네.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laughs> 아, 정성을 담은 한국인의 밥상. 네, 말대로 정말 맛있게 정성 담은 음식을 먹고 갑니다. 네. 홈싸 카페에 가고 있습니다. 저번에 가려고 했던 카페인데 못 갔었거든요. 주말이어 가지고 아, 원래가 이제 일주일에 6일을 쉬, 6일을 일을 하는데 어, 이제 하루를 쉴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쉬는 날, 이렇게 좀, 어, 조용한, 또 이렇게 분위기 좋은, 자연 친화적인 카페에 가는 걸 좋아해서, 오케이. 아, okay. 어, 유니와? 여기 분위기 되게 좋거든요. 백백, 네. 네. 벙크 버미롯 너? 버미콘, 벙크 버미콘, 퍼와, 빛. 어빛 컷실라, 뻣. 컷키라 빛. 자, 세와벙커버미롯벙커 네, 여기 지금 주차를 잠깐 해놓고 가봐야지. 오, 햇빛이 엄청 세가지고. 아니키앞피드뿔 응? 허니키바피드뿔. 어, 뻗뻗뻗 어, 뻗0러이 어, 퍼센트. 오케이. 수아, 거의 와. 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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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갑자아 수아. 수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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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아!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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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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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พี่จะทุกทุกวันอาทิตย์เหรอแล้วก็มาทุกทุกวันอาทิตย์ด้วยค่ะเทียนะพี่ทุกทุกวันอาทิตย์อ๋อเปิดพวกอิตยทุกทุกวันอาทิตย์เมื่อก่อนเปิดวันอาทิตย์เนาะอ่าโอเคครับเจนอ่าอีโรย์มาดามูนล็ักนึ่งเดียวครับเจนเปิดมืออื่นเปิดเนาะอ่าโอเคโอเคบายคุณบายคุณ 오, 콘니, 콘이디 조금... 아, <목소리> 조금만... <laughs> 바나나. 아, 그리고... <너한테> <목소리> 안테나... 네. 아... 아... 어, 아... 아... 다문 닫아가지고 이런 카페에 와봤습니다. 한번... 내가 좋아 보이네. 그걸 같기도 하고, 건물이... 네? เดไปเดี wow. wow. oh wow. okay. <S <S ่ยวยูซันท่ากระไดปะเดิไดอชื่นดีนะบุตรายะที่อาดามาห์กูิเดี๋ยนีโอเคปะ 오케이, 오케이. 아, 일요일 날, 문 여는 카페가, 아. 갑자기 문을 일요일 날안 넣는다고 하니까, 네. 다른 데 와봤습니다. 여기는, 두우앤코라는 집이고, 이런 걸 저런 걸 파는데, 오늘은 커피 한잔 하면서, 밥도 먹고, 도넛도 먹어볼 수 있으면 먹어보고 할라고요 오~ 도넛집! 오~ 맛있어 보이네 한국의 그 유명한 도넛집 가게 이름이 뭐더라? 까 먹었네. 오, 거기만큼 맛있어 보여요. 우와~ 약킨 도넛 와~ 뭉크한놈 와~ 어~ 벙커 와! 샌드위치도 파네. 오, 스크램블 에그. 번크샌드 아우, 카운터리야, 귀가이. 아, 음. 아 스크램블 에그 온 토스트. 응레 음. 바닐라. 바닐라. 아, 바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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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 바닐라. 바 쿠키. 여기 <목소리> 층인데 어. 1층이 이렇게 보이는 구조예요. 이렇게 보이는 구조고, 네. 아주 모던한 느낌이 나는 카페네요. 자연 친화적인 느낌은 아닌데, 모던한 느낌이 나서, 그래도 오늘 하루 이렇게 좀 여기서 쉬다 가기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와우. 이게 바로 네. 바닐라. 또 나. 아니라잖아 아, 올레가 주한 쿠키. 네. 김. 김. 건강해 보이는데 맛이? 아, 근데 스크램블을 좀 적네. 아니. 버섯도 있고. 아보카도 찐남깐깔라이 아니약심아 오. 와우 신방 음 새빨 와...... 안� a 와 아, 아보카도. 아보카도. 라 <laughs> 음. 음. <laughs> 와. 응. 와, 쌍, 콤쌍쌍 거의 긴어거 와. 더 커이 보 로선 내려다. 호 키니과 한니 2렁 찜. Oh my god. 패패. 무슨 탄에 와 무슨. 오. 에너지 아, 라이반 u 이 와? 응 s u 아, 아, s u 응 아, 유라오 u 아, 와? 응유라오 s 타이 아, 유카리 u 아, Sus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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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카 s u Sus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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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u s 이 Susu. 이 u s u s u แบบนี้ก็ได้คือกันแต่ว่าแบบน,นี้นิยมกว่นนะฮะกวุสุสุสุ